파프리카를 수확하고 밖으로 나가는 길이 아주 이 수풀이 되어서, 아니 글쎄 서리태가 말이죠, 이렇게 크게 자라가지고 완전히 수풀을 이루었습니다. 어, 그래서 위쪽으로 이렇게 끈을 아래로 이렇게 쓰러진 어, 서리태, 네, 그것은 위쪽으로 남편이 줄을 매서 이렇게 지지대 가운데 하나 해놓고 이렇게 줄을 이어서 쭉 저쪽으로 네, 연결시켜 놓았는데요. 그러니까 더 잘 보이네요. 콩주머니가요. 요렇게 말이죠. 아, 여기뿐만 아니라 쭉 서리태 심겨진 모든 곳에 이렇게 콩주머니가 많이 달려 있을 것을 네, 또 생각해 보게 되네요. 그럴 것이라 네, 상상을 하는 것이죠. 음, 여기는 굉장히 많이 달려 있지만 또 여기는 그렇게 많이 달려 있지 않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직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콩주머니가 많이 달리고 서리태가 많이 열매 맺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네, 수풀이 우거진 서리태 숲에서 <laughs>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